대한민국 광복 71주년 경축 기념 행사가 앞으로 2주 동안 진행됩니다. LA 한인회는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행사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올해 8.15 광복 71주년 경축기념 행사는 10가지 행사로 나눠져 각 한인단체가 협력해 개최됩니다.
행사를 나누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LA 한인회 주최 글, 그림 그리기 공모전은 5일 공모전 작품을 발표하고 4일 한길교회에서는 조통달 명창의 국악공연이 열립니다.
사실 그 미국에 살면서 명창 조통달 선생님은 이번 선포식은 이제 모든 한인분들
12일 LA시의회 선포식과 14일 아가페 선교교회에서 LA시장과 정치인들이 참여한 기념 예배에서는 광복의 의미와 민족의 염원인 통일을 기원합니다. 15일 LA 한인회에서 태극기 현기식과 11시 놀만디와 오가에 위치한 만나교회에서 독립운동사를 돌아보는 전시와 경축 행사가 개최됩니다.
여기 사는 그 미주 동포야말로 광복의 의미를 되새기고 우리 후세들에게 정체성을 심어주는데 그 고양시키는 그런 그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욱 많은 우리 교민 단체, 한인 동포 단체 여러분들이 참석을 하고 계십니다.
로라 전 LA 한인회장은 8.15 경축 행사는 우리 자신을 알자, 우리 전통을 알자로 탑클래스의 국악공연이 준비됐고 한인 2세들에게 우리 민족의 문화와 정체성 교육과 지금도 계속되는 일본의 역사 왜곡 문제 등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의 광복절과 우리의 역사를 바르게 교육하고.
탑 클래스의 그 국악 공연과 또 우리 현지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국악인들이 가능하면 많이 모여서.
광복 71주년 기념행사는 한인 1세들의 노고를 돌아보는 의미를 부각시킬 계획입니다.
이런 행사를, 국악 행사를 한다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LA 한인회는 무료로 열리는 다채로운 행사에 남녀노소 가족들이 함께하는 광복절이 되길 희망하며 많은
저희들이 내일 그 조통달 명창을 모시고 우리가 8월 4일 7시에 한길교회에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올해도 마련을 했습니다.
한인들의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나 아직 대학 가시지 않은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
한국 테니스인들이 모였습니다. 말이 그렇지 350명의 운동선수 굉장히 많은 인원입니다.